단풍잎, 나뭇잎, 잣나무잎. 여기는 한 속에 5개로 갈라집니다. 5개가 붙어 있습니다. 잣나무잎, 여기는 2개로 갈라집니다. 소나무잎, 소나무잎, 이거는 소나무 잎입니다. 여기 한 속에 2개씩 갈라집니다. 바늘잎이 2개예요. 2개. 한 속에 바늘잎이 2개입니다. 자세히 보세요. 이거는 전부 소나무 잎입니다. 소나무 잎. 자세히 보세요. 한 속에 2개씩이죠. 2개로 갈라져 있죠. 이거는 소나무 잎입니다. 5개로 갈라진 건 잣나무 잎입니다. 한 속에 5개씩이에요. 잣나무 잎. 이거는 나무 잎. 나뭇잎. 이거는 중국 단풍나무 잎. 중국 단풍나무 잎입니다.